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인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리나입니다.
다시 하우스
우리 드디어 술을 먹으러 갑니다.
브아이 첫 술, 인생 첫 술.
첫술.
술자리 가본 적도 없죠.
그냥 가족 모일 때는 그냥 따로 앉고 그냥 어른들이 뭐 마시는 모습 보고 막 한 그 정도?
근데 소주 마신 적이 없죠.
소주는 그냥 냄새 맡아봤는데
냄새 맡아봤대.
아, 귀여워.
그냥 냄새부터 좀 별로였어요, 저한테.
아,
냄새부터 별로였어요.
네네.
어떻게 생각해요? 브아이 잘 마실 것 같아? 못 마실 것 같아요?
근데 어리니까 싱싱하잖아.
그치. 간이. <laughs>
에리나 술 잘 마셔요?
저는 먹는 편이에요.
저는 그냥 so so.
So so? 저는 괴물이에요.
맞아.
마스터.
오.
진짜 인정, 인정.
인정?
진짜 잘 먹어요, 진짜. 드럼통인 줄. 진짜 엄청 잘 먹어요.
<laughs> 드럼통인 줄.
진짜 잘 먹어요, 데이브. 와.
그러면은 이거 처음으로 친구들과 술 마시러 가는 거예요?
네.
긴장돼요?
그냥 긴장보다는 좀 뭐랄까.
은근히 긴장 안 되는 것 같은데?
약간 신나 보여. 신날 것 같아.
살짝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살짝 그런.
신나?
네.
귀여워.
vai 취할 때 어떨 것 같아? 하?
계속 웃을 것 같아. 웃고.
계속 웃을 것 같아?
예상이 안 가. 예상이 안 가는 캐릭터.
<laughs>
더 애교 많아지고.
평소에 말이 없으니까 갑자기 말이 많아진다거나.
일단 마시러 가시죠. Let's go.
Go.
Goodbye.
응? What?
꽐라되지 마요.
네?
<laughs>
마이한테 내가 아마존 보일까? <laughs>
살짝 그 웃음이 좀 뭐랄까 좀 무서운.
무서워? 괜찮아, 누나 안 먹여요.
그 왼쪽 골목으로, 오른쪽.
처음에 맛있게 만들어야겠다, 내가.
우리 공교롭게도 오늘 twin look이야.
그니까 우리 맞추지 않았는데,
우리 twin look.
Twin look이네.
아무 그거 없이 우리 왔는데, 뭐야 이러고 <laughs> 서로.
맞아. 맞아, 맞아. 배고파.
이 연남동 역시 예뻐. 가게들이 진짜 예쁜 것 같아.
구석구석 예쁜 데가 되게 많아.
맞아.
지는
<laughs>
<laughs> Sorry. 계속 가. 직진 오른쪽. 여기야. 마식당.
와, 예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진짜.
여기서 어른 되는 거예요.
지연이 안녕.
먹었어요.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그럼요.
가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가게 소개요?
네.
가게 소개. 안녕하세요. 마식당은 맛있다, 뭐 말장난도 있고 아편 맞자, 먹고 중독이 돼서 또 와달라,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맛있게 즐기다 가시면 됩니다. 연남동 골목 안쪽으로 오시다 보면은 제일 이쁜 골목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뭐 먹고 싶어요?
연어회.
뭐요?
매운 볶음면?
요새 매운 거에 빠져 있나 보다? 혹은
그때 신길동 짬뽕 먹은 다음에
매콤한 거에 눈 떴네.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맵지 않은데?
어?
오빠는?
함께하자.
나는 안주는 상관없고 처음처럼.
나 참이슬.
제이는?
난 맥주. 저희 매운 볶음면 하나랑 연어회 하나랑 큰 새우 크림 고로케 하나.
네. 네. 네.
이렇게 세 개 주시고요.
처음처럼 한 병 하고, 아 후레쉬도 한 병 하고, 칭따오 두 잔 하고.
두 개.
준비해드릴게요.
네.
아 귀여워.
20살이 된 걸 축하해. 그래도 드디어 이제 이렇게 먹게 됐는데 브아이의 반응이 되게 궁금하네요. 여러분들 <laughs> 기대 많이 해주세요.
브아이가 이렇게 잔 세팅했습니다.
오, 잔 세팅!
어때요?
아, 이거 그냥 뭐, 아,
오. 왜? <laughs>
누나들한테 술 달아줘요.
그렇죠.
따르는 방법은 안 해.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풀잔 센데?
이거 사랑하는 만큼 달아주는 거지.
누나가 첫 소주 첫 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짠.
아파.
아파?
그냥 따가워.
<laughs>
<laughs>
나도
물을 먹어. 원래 물이랑 같이 먹어, 보통.
네, 자.
원샷.
아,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럼. 소주 먹고 이제 물 한 잔 먹고. 큰 새우, 고로케, 매운 볶음, 면, 연어.
큰 새우, 연어.
여기가 뜨거워진 것 같아요.
어. 그래.
아직 20살이다. 부럽다. 그니까.
아이씨, 난 30이야. <laughs> 난 30.
젊을 때 다 해봐야 돼. 막 이러면서.
그래. 그때가 제일 행복한 거야. 이제 나이 먹으면 힘든 거야.
맞아. 이거 꼰대야.
알지? 너 이제 알 거야. 6년 후에.
아.
<laughs>
왜?
와, 진짜 크다. 새우야, 저거?
원래 안주를 먹고 소주를 먹어야 돼. 먹고? 맛있어.
짠.
아니야, 그거 아직 안 돼.
아직 그 시원한
그 못 느낄 나이야. 소주보다 쓴 인생 때문에 소주가 생각이 나는 거야.
아직은 괜찮아요?
네, 아직 괜찮아요.
그래도 잘 먹는 것 같아.
맛있어? 안주 맛있어?
응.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와, 근데 잘 먹는다.
원래 눈이 한 크기 한 요만한데 근데 막 술 막 마시니까 한 요만큼 줄어들었어.
술 먹으면 졸려지니까.
이제 맥주 좀 마셔.
맥주 마셔보고 싶어?
Cheers.
Cheers.
오.
맥주는 칭타오. <laughs>
아, 살짝 좀 보리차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맥주도 보리로 만드는 거 아니야?
소주에다 보리차 타면은 바로 맥주.
아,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소맥은? 소맥 마셔볼래?
뭐 맥주 마셨고, 뭐 소주 마셨고, 막 그냥 다 한번.
소맥!
네.
오.
소맥 먹어보고 싶어?
그냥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뭐.
<laughs> 여기까지 왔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소맥.
근데 뭐 이렇게 막
거기 선물 있어가지고.
아니 유튜브에 나왔어. 그냥 치면 돼요?
그치.
됐어 됐어.
오. 오. 아.
별로야?
아니 별론 게 아닌데 맥주 맛인데 끝맛이가 소주. 살짝. 근데 맛 없는 거 아니에요. 맛 없는 거 아니에요.
오. 오.
그러다 훅 가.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마.
진짜 그러다 훅 간다.
그냥 필름 끊길 때까지 안 마실 거예요.
아, 귀여워.
안주도 잘 먹고.
좀 알딸딸해? 살짝. 아니, 하나 더?
시간이 좀 더 지나야 경과를 알 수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먹은 거 중에 뭐가 제일 좋았어?
그나마 좀 괜찮은 거는 이거?
네.
그냥 소주?
네. 소맥도 괜찮긴 한데 끝맛이 좀 그냥 좀 뭐랄까 좀 이상한 좀 뭐랄까.
뭐랄까, 뭐랄까.
그냥 네, 처음처럼. <laughs>
<laughs>
근데 되게 신기하다. 난 처음 소주 먹었을 때 이걸 왜 먹지? 이랬거든.
난 fresh 좋아해.
맛있는데.
Fresh.
재인 가장 좋아하는 술.
맥주.
맥주.
칭따오. 맥주.
에리나는?
나는 무조건 위스키.
위스키.
자, 오빠는?
에리나 똑같이 위스키 좋아합니다. 위스키 좋아.
오.
하이파이.
칵테일로 마셔야 되면 나는 진토닉 좋아해.
오!
진토닉 뭔가 시원해.
맞아요.
나는 솔직히 와인도 괜찮아.
와인 좋아해?
와인 좋아해.
와인 안 돼.
나도 안 좋아.
나는
아, 그래?
<laughs> 나랑 에리나 똑같아.
와인. 나 와인 숙취.
나 맥주 아니면 와인이 나은 것 같아.
엄청 계속 <laughs> 우리 얘기하면서 맛있어? 원래 술 마시면 안주 많이 먹어야지.
아, 술 마시다 안주 먹으니까 그래서 뭐 살 찌는 거구나 이거.
치면 맞아.
안주빨이라 그러지.
맞아.
술보다 안주를 더 많이 먹으면 살이 찔 수밖에 없어.
맞아, 맞아.
고맙습니다.
<laughs> 술자리 공감.
아, 죄송해요. 아, 맞아. 여기 끝에 놔두면 팔 이렇게 쳐가지고 떨어질 거야. 이렇게 쳐가지고 떨어질 거야. 야! 이렇게 하면은 대개적으로 취했냐는 소리도 들어.
맞아. 많이 취했어?
그냥 살짝 좀 뭐랄까 입속이 네.
알딸딸.
<laughs>
아이고.
짠할까?
짠.
짠.
정?
대표적인 술 게임이죠. 미리 보기 방지를 위하여 이렇게 휴지로 이렇게 막고 얘를 뽑아줍니다. 사실 술 게임이 정하기 나름이라 가지고.
그쵸. 뭐 양쪽도 있고.
그쵸, 그쵸. 기본적으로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떨어뜨린 사람의 양 사이드, 뭐 양쪽 사람이 마시거나 뭐 오른쪽 사람이 마시거나 왼쪽 사람이 마시거나 그건 우리끼리 술 먹는 자리에서 정하는, 외롭지 않게 같이 짠해줄 수 있는 양쪽으로.
우리 양쪽으로 할까? 와, 이거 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그냥 손가락으로 치는 거야.
오케이.
치면 떨어뜨리는 사람의 양쪽에 사람이 마시는 거야.
오케이.
무조건 쳐야 되는 거지.
Ladies first.
Thank you. 아!
<laughs>
오빠가 알 것 같아 진짜.
아, 잠깐만.
오!
오빠 옆으로 해주면 안 돼?
와!
어?
진짜.
끝났어?
양쪽 마십시다. 짠.
짠.
여기 안에 숫자가 있어요.
잠시만, vai, 그만 먹어.
어. <laughs>
설명하고 있는데 그만 먹어. 집중해.
네네네.
아, 진짜.
여기 안에 숫자가 있어요.
네.
이 숫자를 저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숫자를 보고 이 숫자를 범위 넓게 잡아줄 건데 거기서 몇을 얘기를 하면 그거보다 작으면 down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이 숫자보다 많으면 up이라고 해주고 막 이렇게 해요.
1부터 50까지 up down이야.
같이 마실 사람 지목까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25.
Down.
17.
Up.
18. 맞췄어?
Congratulations. 맞췄습니다.
아, 아니.
아, 나랑 같이 마실까?
예.
아, 제인이랑 같이 마셔.
오케이, 오케이,
얼마
제인.
오케이.
남았어요.
오케이, 짠.
제인.
이제 들어갈 시간 다 돼가요. 막잔! 감사합니다, 리나. 생각보다 브아이 술 굉장히 잘 마시더라고요.
너무 과도하게 그렇게 이렇게 쭉쭉쭉쭉 이러 마시는 거 아니니까.
안 먹고,
Yes, sir.
짠.
여섯.
Yes, sir.
짠.
새로운 모습을 좀 기대를 했는데 브아이는 여전히 브아이야. 안 바뀌어.
<laughs>
좀 말이 많아진다거나 좀 색달라질 줄 알았지. 근데
어제 젖술에 이렇게 같이 자리 함께 돼서 나는 기뻐요.
아, 옛날부터 같이 한잔하고 싶었는데 나이 때문에 같이 못 마셨는데
나중에 연락 올 수도 있어. 형, 한잔해요.
<laughs> 형 한잔해. 평생 만나면서 친해질 수 있는데 뭔가 술자리에서 뭔가 더 맞아.
가까워질 수 있고 돈독해질 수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뭐 형 누나들 빼고는 아마 잘 안 마셔요.
야?
Love you, bro.
아.
야.
훈훈해. 뭐야.
<laughs>
오케이.
야?
네.
그러면은 네, 여러분 오늘 차이 아니 차이 아니고 바이 첫술.
브아이.
<laughs> 어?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브아이.
바이.
바이.
왠지 제가 더 멀쩡한, 더 멀쩡한 것 같은데 왠지.
자이 너무 귀여워. 어?
야.
아니야, 이 오빠 무서워. 이 오빠 진짜를 몰라. 이 오빠가 진짜 괴물이야. 괴물인데 오늘은 피곤해서 그래.
오케이, 다시 해볼게. 네, 여러분 오늘 바이 첫 술이었고 데이브
재인.
에리나?
Why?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